장민호 결혼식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오늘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날일 뿐만 아니라 팬들, 언론, 그리고 예술계 동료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은 특별한 행사였습니다. 결혼식 장소, 장식 디테일, 그리고 신랑 신부의 진심 어린 감정까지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결혼식을 완성했습니다. 화려하게 꾸며진 특별한 장소. 장민호의 결혼식은 최고급 장소에서 개최되었으며 현대적인 동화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는 세련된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천장에 반짝이는 조명, 유럽에서 공수한 신선한 꽃, 그리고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된 디테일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결혼식장은 신선한 꽃들로 둘러싸여 로맨틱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고급 실크천으로 덮인 긴 테이블 위에는 반짝이는 크리스탈 꽃병이 장식되어 있었고 전체 공간의 배치는 장민호 특유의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신부와 신랑, 특별한 날의 주인공. 신부가 예식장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사람들은 감동에 젖었습니다. 정교한 레이스로 장식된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는 마치 동화 속 공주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맞춤 제작된 턱시도를 입은 신랑 장민호는 환한 미소와 함께 신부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며 등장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서약의 말을 나눌 때 하객들 모두 숨죽이며 그들의 진심을 귀 기울였습니다. 함께할 미래에 대한 약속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결혼식의 특별한 하이라이트. 이 결혼식을 특별하게 만든 또 다른 요소는 장민호의 친한 예술계 동료들과 유명인들이 참석해 축하를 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축하 인사를 건넬 뿐 아니라 멋진 공연을 선보이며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더 감동적이고 활기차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장민호가 신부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은 결혼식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그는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결혼식에서 불렀고 이 노래는 신부와 하객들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완벽하고 의미 있는 피로연. 피로연 메뉴는 한식 전통 요리와 고급 유럽 요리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으며 최고급 셰프들에 의해 준비되었습니다. 각 요리는 맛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프레젠테이션으로 하객들에게 최상의 미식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음식 외에도 결혼식에서는 다양한 특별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웅장한 웨딩 케이크 커팅, 신랑 신부의 첫 춤 등 모든 순간이 섬세하게 기획되어 사랑과 행복의 완벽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사랑과 가족의 유대.
결혼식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은 양가 가족들의 존재감이었습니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그날의 주인공인 아들에 대한 깊은 사랑과 자부심을 보여주며 모든 순간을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부모님의 진심 어린 축복은 결혼식을 더욱 따뜻하고 의미 있는 자리로 만들었습니다. 결론, 잊지 못할 특별한 하루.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함과 웅장함뿐만 아니라 진실된 사랑, 가족 간의 유대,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로 더욱 특별했습니다. 이는 신랑 신부 두 사람만의 기쁨이 아니라 그 자리에 참석한 모든 이들이 함께 나누고 기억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가족, 친구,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받은 장민호의 결혼 생활은 이 특별한 날을 시작으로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